와, 형 어때요? 맛이 어때요?
와우. 이게 진정한 리얼 밥도둑이네.
난리나? 야, 내가 진짜 목숨이 세 개였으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하나였잖아? 그럼 이거 못 먹었어.
아, 너무 맛있어요, 진짜로. 와, 형! 알.
와!
와.
나 알 진짜 좋아하는데. 알랄리유 알. 야, 민현아, 반반씩 나눠 먹기로 했잖아.
네, 다 먹었어요. 그 인간은
<laughs> 너무 뻔뻔한 거 아니야? <laughs> 나눠 먹기로 했어.
없어요? 우리가 우리가 뭐 하는지 알아요?
뭐 하는데? 야, 얘네 타는 것도 보여 이거.
근데 힘들어 보여, 형.
어.
보여줘.
보여줘, 안 되겠어.
보여.
에이, 내가 비장의 무기를 보여주려고 그랬는데.
너무 힘들어 보여. 근데 너무 힘들어 보여.
야, 근데 우리는 근데 진짜로 너무 맛있고. 오빠 무슨 말을 안 하고서
말하는 거.
얘들아.
뭐야? 바로 끝났는데? 사실 이쯤에서 의문 드는 게 구멍하는 거 봤지? 응. 나왔어, 정신. 대휘 얼굴 딱 서 있잖아.
야, 민현아, 반반씩 나눠 먹기로 했잖아.
네, 다 먹었어요. 저도 밥 엄청 빨리 먹어요.
맞아요. 너무 빨리 먹어요. 밥 한 공기 진짜 막 삼십 초 안에 먹어요. 좀, 좀.
삼십 초 아니고 한 일 분?
막 제가 보면 제가 체할 것 같아요.
근데 전 괜찮아요.
아니에요.
아니에요?
알죠? 일자.
장일자라고요?
네. <laughs> Anyways, guys, <laughs> 민현 was like, you know, he eats pretty fast.
아, 좀, 좀 남았어, 좀 남았어, 좀 남았어, 좀 남았어. 좀 남았어, 이제 좀 남았어.
아, 맛있어.
야, 진짜 맛있어. 어떻게 먹? 물이 엄청 많이 나요. 맛있어, 맛있어.
와, 와, 와.